자, 오늘은 어, 데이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어, 그 중에서도 어, 수직진폭, 수직진폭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수직진폭은 우리가 지면에서 얼마나 높게 뛰느냐의 수치를 측정하는 거예요. 그 데이터인데, 자, 이게 케이던스하고 어떤 관계가 있냐? 자, 제가 사 분 십오 초로 어, 메트로놈을 백칠십삼으로 뛰었을 때와 사 분 십오 초를 어, 메트로놈 백육십오로 뛰었을 때는 수직진폭의 차이가 있어요. 쉽게 말하면 내가 천천히 사 분 십오 초를 뛰어야 되냐면 내가 그만큼 어, 위로, 위로 점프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수직진폭이 올라가는 거고, 내가 백칠십삼으로 뛰었을 때는 어, 백육십오보다 회전력이 더 빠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직진폭이 백육십오보다는 이렇게 내려갑니다. 자, 그러면 피치주법은 어떨까요? 만약에 백팔십, 백구십으로 이렇게 달리면 수직진폭은 더 내려가요. 그래서 어, 피치주법에서 말한 효율적인 달리기가 된다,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하지만 스트라이드 주법은 굉장히 점프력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어, 피치주법과 반대로 수직진폭이 높게 나오는 게 어, 훈련 효과가 더 좋습니다. 자, 다음에는 어, 수직 비율이 있는데 이 수직 비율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거는 다음 편에 설명할 테고, 자, 우리가 스트라이드 조깅을 통해서 cadence를 내리면 그만큼 더 높이 점핑을 해야 되기 때문에 훈련 효과가 좋은 거예요. 그래서 cadence를 낮춰서 이렇게 훈련하다가 이제 cadence를 올리잖아요. 그러면 그 케이던스 올리면 편하게 우리가 그 cadence를 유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주일에 꼭 한두 번은 이 보폭 늘리는 훈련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인터벌도 하시고 지속주도 하셔야 돼요. 너무 막 그 장거리로 이렇게 훈련하기보다는 일단 시작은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자, 오늘은 인터벌 훈련을 할 텐데요. 인터벌 훈련도 무리하지 않고 이렇게 훈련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한 이 햄스트링이나 어, 우리가 보폭을 늘리는데 쓰는 이 근육들 있죠. 둔근, 햄스트링, 허벅지 이런 근육들이 어, 발달이 되고 내가 스피드를 낼 때 어느 정도 지탱해 줄 수 있는 어, 기간이 한 훈련을 해야지, 어느 정도 훈련해야 되냐면 한 육 개월 정도 걸려요. 그래서 어, 너무 조급하게 이렇게 근육을 만들려고 하지 마시고, 아, 내가 이제 육 개월 정도 지나면 이 근육들이 이제 받쳐주니까 그때부터는 이제 스피드 훈련을 하셔도 돼요. 처음부터 무리하게 하면, 어, 근육이 파열될 수도 있으니까 점차적으로 이렇게 발달을 시켜놓은 상태에서 스피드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 자, 우리가 처음부터 이렇게 빨리 뛰진 않았잖아요. 드라이브를 걸려면 우리가 빨리 뛰어야지만 드라이브가 걸리는데, 우리들은 어, 처음부터 걷기부터 시작해가지고 점차적으로 이제, 어, 이 햄스트링 근육을 많이 발달을 시켰는데, 이제는 어느 정도 발달을 시켜놨으면 이제는 스피드 훈련을 하셔야 돼요. 이 스피드 훈련을 하실 때 이제 딱 느낌이 오는데, 이제 다리가, 어, 자연스럽게 이제 감아지기 시작해요. 왜냐면 스피드를 내니까 내가 보폭을, 어, 넓혀야 되거든요. 스피드 내려면 보폭이 넓어져야 돼요. 자연스럽게. 그렇다 보면 지금까지 이제 우리가 훈련한, 훈련한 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편하게 나와요. 대신 이제 트레드밀에서는 이 점프, 이 지면을, 지면이 이제 회전하잖아요. 거기에서 밀리는 게 아니라 약간 점핑을 하면서 이렇게 뛰어줘야 됩니다. 자, 지금까지 철이스포츠의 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